경북 포항에서 주한미군 헬기 한 대가 불시착했습니다. 헬기는 불시착 후 불이 붙어 전소됐지만 헬기에 타고 있던 미군 열두 명은 화재 직전 모두 탈출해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이십구일 낮 열두 시 삼십 분쯤 경북 포항시 호미곶면 강사리 들판에 훈련 비행 중이던 주한미군 소속 엠에이치 오십삼 헬기가 불시착했습니다. 헬기는 불시착 후 불이 붙어 기체가 전소됐으나 출동한 소방차에 의해 한 시간여 만에 진화됐습니다. 헬기에는 미군 열두 명이 타고 있었으나 화재 직전 모두 탈출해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고 다행히 논바닥에 추락하면서 인근 민가에도 피해가 없었습니다. 남부소방서 관계자는 불시착한 헬기의 프로펠러에서 불이 시작해 연료통과 기체로 옮겨붙었다며 기체 손상 외에는 다행히 별다른 피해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사고 헬기는 포항에 있는 미 해병대에 인력과 물자를 실어 나르는 중이었던 것으로 알려졌으며 경찰은 미군 당국과 함께 사고 원인을 파악하고 있습니다.